이 내용은 사실을 바탕으로 하는 허구인 픽션입니다. 이 편에서 큰 며느리도 주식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무슨 돈으로 주식을 한 것일까요? 21년 1월 달에 어머니와 큰아들이 작은아들을 불러 너희들에게 현금 증여하겠다며 큰 집은 4억 1천만 원, 작은 집은 3억 1천만 원을 증여하고 며느리들만 세금 신고를 각자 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며느리들은 각 1억 1천씩 똑같이 가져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며느리들 세금 낸 내역을 보겠습니다. 작은 며느리는 970만 원을 세금으로 냈습니다. 큰 며느리는 2134만 원을 세금으로 냈습니다. 큰 며느리 세금이 작은 며느리보다 2배가 훨씬 넘습니다. 왜 이렇게 세금 차이가 나겠습니까? 이는 아버지 통장에는 똑같이 1억 1천으로 증여해 간 것으로 되어 있지만 작은 며느리보다 2배 이상 의 현금을 가져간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는 증여해주신 아버지를 속이고 가족을 속였습니다. 이런 일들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큰 며느리가 아버지 통장을 마음대로 관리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몰래 더 가져간 돈 일부를 주식에 투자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증여에 대해 큰 며느리가 세무사에게 증여를 왜 난 안 주냐 하고 따진답니다. 그 대화 내용도 들어보겠습니다.
얼마씩 줬었어요?
1억씩 다 갔잖아.
1억씩 주셨죠? 아, 1억씩 다 갔어요?
네.
누구 누구 갔어요?
그쪽에 애들 둘이랑 동서.
우리 애들 둘, 그 다음에 여기는 셋.
그리고 우리 애들 셋 준대. 난 안 준대. 왜? 난 안 준다는 거야. 왜?
응, 응,
거기는 셋이고 우리는 애들이 셋이니까 3억 3억 똑같이 가야 된대.
응. 네, 네,
그거 아니다. 며느리 여기 며느리 주는데 왜 난 며느리 안 주냐. 나도 며느리인데 왜 나는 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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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더니 안 된대. 안 된대. 그래서 내가 세무사한테 얘기를 했어요.
네,
왜 안 돼요? 그랬더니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나도 달라. 왜 나는 왜 빼냐고. 며느리 그럼 그쪽도 며느리 빼야지. 내가 그렇게 해서 간 거야.
네.
큰 며느리는 정상적인 사람일까요? 세무사가 증여를 해준답니까? 세무사가 안 주는 것을 따져서 가져옵니까? 세무사에게 맡겨놓았습니까? 세무사에게 무엇을 가져와야 합니까? 앞뒤 생각 없는 탐욕적인 사람으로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23년 4월 초 아버지 땅 밭배미에 대해서도 등기부등본을 띄워보았습니다. 이 땅도 다른 사람으로 증여해간 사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땅인데요. 이 땅은 진입로도 확보되어 있고 사람들이 접근하기 쉬운 위치이며 평평하고 반듯하고 땅도 단단하여 기름진 좋은 땅입니다. 이 땅을 2019년 2월 22일에 큰아들과 큰며느리가 각각 300평씩 공동명의로 가져갔습니다. 아버지가 암치료를 하고 계실 때 큰아들과 큰며느리가 아버지 인감도장과 신분증을 가지고 큰아들과 큰며느리를 대리인으로 위임받아 증여계약서와 집문서를 가지고 증여해 갔습니다. 다음은 23년 겨울에 아버지가 큰아들과 따지는 내용입니다.
야, 등기 누가 걸어.
아유.
앞으로 뭘 이렇게 등기를 걸어. 그래서 이거 봤더니 와.
당신이 나 인정하면 인정해도 잔소리야 그냥 씨.
내가 분명히 빼앗긴다.
공동증여했어. 공동증여. 공동증여했다고.
세 식구, 예, 누가 허락을 했어? 엄마하고 통해서 다 했지.
그래요. 엄마 통해서 다 했어요. 됐어요?
엄마하고 통해서 다 했지. 난 여기서 떠들고 그때는 알았어. 아, 이게 김효진이 앞으로 등기가 돼 있구나.
그 등기돼 있는 게 나 혼자 가져온 거하고 등기 가져가래서 가져간 거에 왜 나 혼자 가져간 거하고 공동명의로 가져간 거하고 뭐가 틀리는데요? 내가 그 이유에 대해서는 몇 번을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게 했지. 너 분명히 편안하게 얘기했어. 어?
자,
근데 왜 상속권에 대해서만 얘기하면은, 왜? 상속권에 대해서만 다뤄야지. 김효진 앞으로는 누가 등기를 하라 그랬어. 무슨 소리를 했어? 법상으로는 1%야.
아버지는 내 인감도장으로 큰 며느리가 허락도 없이 왜 내 땅을 마음대로 해갔냐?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큰아들 말은 등기되어 있는 게 나 혼자 가져온 거하고 등기 가져가라 해서 가져간 거에 왜 나 혼자 가져간 거하고 공동명의로 가져간 거하고 뭐가 틀리는 건데요? 라고 말을 합니다. 큰아들의 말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말은 말인데 말도 안 되고 어떤 것을 주장하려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헛소리만 나는 말인 것 같습니다. 대화 도중 어머니가 울고 계시는 소리가 있습니다. 어머니의 울음소리는 정말 우는 소리입니까? 가족과 협의 없이 아버지 모르게 땅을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주장은 아버지가 해주셨다고 주장합니다. 아버지가 해주셨다면 인감증명서를 직접 뽑으셨겠지요. 이렇게 큰아들과 큰며느리가 큰 잘못을 했는데도 어머니는 큰아들 편만 들고 계십니다. 그리고 땅을 가져갈 때인 19년 2월달은 아버지가 항암 치료를 하고 힘들어 계실 때 등기 이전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세시 땅이 또 있었습니다. 그 세시 땅은 롯데 프리미엄 아웃렛 메인도로에 근접한 번듯한 큰 땅이고 조만간 용도 변경이 가능하여 상가를 지을 수 있는 넓은 땅으로 앞으로 가치가 상당히 높은 땅입니다. 그 세시 땅 또한 큰아들이 아버지 인감도장을 대리인으로 위임하여 아버지가 항암 치료를 하고 계실 때 증여해 갔습니다. 23년 4월달 말쯤 큰아들이 세시 땅을 가져간 사실을 몰랐을 때 아버지는 세시 땅 소유자가 누구인지 궁금해서 어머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세 식구는 어떻게 했대?
네?
세 식구가 누가, 놔뒀어?
그 당신 앞으로 있지 뭘. 아니 그거 저기
그걸, 너 주려고 그래라. 그건 네 앞으로 해라.
누구든지 등기부등본을 통해서 어느 명의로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어머니는 몰라서 거짓말을 했나 봅니다. 그리고 아버지 땅인데 그거 너 줄려나 보다라고 삼자 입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이 대목에서 가장으로서 위치하지 못하시고 집에서 눈치를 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나중에 또 말씀하십니다. 세시 땅은 작은 아들 가져가라고요.
너 저거 가졌다니까 요 세실은 네가 가지고 그러면 돼.
이때 어머니가 같이 계셨는데도 큰아들이 가져간 것을 얘기 안 하십니다.
세 식구 그거는 너 줄 거를 생각하고 있잖아.
이 외에도 세시 땅은 작은 아들 가져가라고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등기부 등본을 띄워보고 난 후 명의가 넘어간 것을 알았습니다. 2020년 12월 23일에 1100평이 큰아들 명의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땅은 부모님 형제분들과도 다툼이 있었던 땅인데 가족의 협의도 없이 아버지 모르게 동생 모르게 증여에 갈 수가 있겠습니까? 탐욕에 눈이 멀어 가족 협의 없이 가져가면 큰 다툼이 있을 거란 생각은 전혀 안 한 모양입니다. 23년도에 아버지도 작은 아들이 등기부등본을 띄워본 후에야 큰아들이 셋이 땅 가져간 것을 알았고 충격받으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작은 며느리와 통화한 내용입니다.
이제 생각을 해봐라. 응?
네.
엄마 꼬셔가지고 그거 했다는 건데는 재산권 관계에 대해서 내가 얘기하면은 아마 민사소송에서도 한번 얘기 소리 한번 들어봐야겠다.
네.
아버지 앞으로 돼 있는 걸 내가 아플 때, 나 아플 때 아버지 앞으로 돼, 김석환이로 돼 있는 걸 제가 했단 말이야.
네. 네. 네.
그거는 내가 봤을 때 욕심인 것 같아.
네.
가정생활비가 딸리는데 암만 지가 양도소득세 1억 5천 감면을 받기 위해서
네. 네.
이 세무산이 이 박종덕이가 서둘른 거는 걔들 수수료를 먹기 위해.
네.
소득이 없었던 큰아들은 2015년도부터 송화버섯 재배 방법을 다른 분께 배워 아버지 셋이 땅에 아버지 돈 1억 원 넘게 들여 버섯 농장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버섯 농사 짓는 것 또한 반대하셨습니다.
아유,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용돈 좀 만들어 놓고 여기 예, 창고 지려고 그러는데 상의가 홀랑 뺏어가지고 그래서 강 건너 그거 뺏어갔지.
음. 아, 거기 농장? 안 건너 연천? 음. 아, 아이고.
또 조금 남은 건 여기 이제 저 뭐야
예. 농장.
농장.
버섯 농장 한다고 다 뺏어갔지.
버섯 농장. 아,
하나도 없잖아, 또.
또 없어.
하나도. 응?
없었구나. 예, 아이, 그렇구나.
이렇게 반대를 했음에도 버섯 농장을 지으면서 아버지가 아프시기 전 큰아들 가족 모두 아버님 집으로 이전하였습니다. 아버지 말에 의하면 큰 며느리가 아버지 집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말도 했습니다.
이제 한번 저 와동이 정년에 갔더니 아버지 나 농사질러 내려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셋이 있었는데 다 이사하고 나 혼자 남았어요. 아버지 나 저 집에 들어가서 살 거예요.
아, 형이 그런 게 아니고?
형수가?
그럼
형수가?
7년 동안 살았더니 친구들도 다 가고, 나가고 지루하고 배때기 부르는 소리지.
아니 저기 뭐야 저기 옛날에 운정에서 파주집으로 들어올 때요.
그게 그 얘기를 했더니 하더라니까 자기가 직접 얘기 안 하고.
아, 들어온다고?
그래. 아버지는 아버지하고 살 거예요.
아, 나 처음 알았어요, 아버님.
응?
형이 들어온다고 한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형이 안 그러지, 인간이.
아, 형수가 그런 거예요?
그럼.
아.
버섯 농사 지어달라고 사정해놓고 얼마 있지 않아 힘들어했답니다.
그냥 무릎 꿇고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걸 1년 지나고 못 뒀으니까 나가 자빠진 거지.
큰 며느리는 아버지 땅 판 돈으로 현금 증여받아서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사람이 주식 투자나 하고 아버지 몰래 밭배미 땅도 300평씩 공동명의로 증여해가고 농장 짓는 것도 반대하는데 버섯 농장 지어 그 땅도 증여해갔습니다. 이렇게 가져가고도 정말 떳떳하다고 합니다. 어떻게 주장했을까요?